오늘 소개할 인물은 류현진이다. 류현진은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 인천에서 태어났고 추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야구 선수가 된다. 이천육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이 순위로 한화 이글스에 입단하게 된다. 첫 해부터 본인의 실력을 마음껏 뽐낸 류현진은 케이비오 신인상, 골든글러브를 수상했고 역대 최초 신인 트리플 크라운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한다. 이런 기록에 힘입어 국가대표에도 발탁되며 전성기를 누비게 된다. 이천십삼 년 칠 년간의 케이비오 생활을 뒤로하고 메이저리그 진출을 선언한다. 국내 최초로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메이저리그로 진출하는 데 성공했고 육 년 총 육천백칠십삼만 달러라는 대형 계약까지 성사시키며 좋은 대우를 받고 엘에이 다저스로 가게 된다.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이천십삼 년 십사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, 이천십사 년 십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삼팔이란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며 부동의 삼 선발로 자리 잡게 된다. 그러나 이천십오 년 갑작스러운 어깨 부상으로 선발에서 이탈했고 투수에겐 너무나도 치명적인 어깨 부상이었기에 부정적인 시선들이 다수 있었다. 수술 이후 복귀를 다짐하며 종종 일 군의 모습을 보였지만 계속되는 부상으로 인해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줄 수 없었다. 이천십팔 년 어깨 수술로 인해 선수 생명은 끝났다는 부정적인 여론을 비웃기라도 하듯 류현진은 다시 일 군에 완벽하게 돌아왔다. 칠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칠. 물론 시즌 중간 또 다시 부상으로 인해 자리를 비웠지만 어깨 수술을 받은 선수라곤 전혀 믿겨지지 않는 활약을 보여줬다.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 류현진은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일 위에 오르게 된다. 잦은 부상으로 희미해 보였던 선수 복귀가 잘 이뤄진 시즌이었다. 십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이로 당당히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일 위를 달성하게 된다. 이 점 삼이란 숫자는 아시아인 투수가 메이저리그에서 뛰면서 기록한 최저 평균 자책점이라고 한다. 이천십구 년 아시아 선수 최초 평균 자책점 일 위, 사이영상 일 위 득표를 받았고 이천이십 년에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최고의 좌완 투수에게 수상하는 워렌 스판상을 받게 된다. 화려했던 시즌을 뒤로 하고 새 팀과 계약을 맺은 류현진. 무려 평균 자책점 일 위라는 기록을 달성한 후 에프에이가 된 류현진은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사 년 팔천만 달러라는 대형 계약을 맺는데 성공한다. 류현진을 따르는 먹튀 논란. 이적 첫 해인 이천이십 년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이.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인해 시즌이 단축되면서 많은 경기에 등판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자신의 몫은 충분히 했다고 볼 수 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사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칠. 승 많이 쌓으면서 팀의 보탬이 됐지만 지금껏 세 점대 평균 자책점을 넘긴 적이 없던 류현진에게 네 점대는 너무나도 어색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 승 영 패 오 점 삼삼이라는 초라한 기록을 남긴 채 다시 부상으로 팀에서 이탈하게 되면서 먹튀 논란이 생기게 된다. 이천이십삼 년 류현진은 부상에서 복귀하기 위해 재활에 전념하고 있다. 이제 나이도 나이인지라 옛날의 기량을 찾는 게 많이 힘들지 모르지만 에프에이 마지막 해인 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류현진에 대한 수많은 야구인들의 말이 있다. 추신수, 제구가 좋아요. 사실 미국에도 그런 제구력 가진 선수 별로 없거든요. 저스틴 터너, 마치 예술가 같다. 타자들을 조종하는 것 같다. 클레이튼 커쇼, 류현진은 잠에서 깨자마자 모든 구종을 스트라이크에 넣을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. 나는 항상 점검해야 하지만 그는 그냥 된다. 이천십구 년 아시아 선수 두 번째로 올스타전 선발 투수로 등판한 적이 있다. 류현진은 한국에서 뛰던 이천십 년 엘지를 상대로 한 경기에서 열일곱 개 탈삼진을 잡으며 케이비오 한 경기 탈삼진 신기록을 보유하고 있다. 오늘의 인물 류현진이다.